10월 11일 오후 3시 41분입니다. 이 채널은 차트로만 분석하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은 개인적인 견해임을 알려드립니다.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이랑 관심 종목은 추천주가 아님을 강조드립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한번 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보시기 전에 우리 채널에서는 멤버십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관심 종목 같이 공유하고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자, 알테오젠 크게 상승했죠. 크게 상승했던 종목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딱, 자, 똑같죠? 거의 다 여기서 코로나 발생했을 때 조금 하락, 여기도 급락. 근데 이건 급락이죠. 이게 지금 올라간 게 커서 그렇지. 이제 급락 한 다음에 그래서 거래량 실리면서 돌파한 다음에 쭉 올라가는 종목이죠. 자, 거의 뭐 21선까지만 오면 바로 반등을 해주는 그런 종목, 강한 종목이었죠. 자, 여기서도 이렇게 슈팅 나오고요. <coughs> 무상증자를 했다는 거, 그런 거는 그냥 배제하고 이 차트에서만 보이는 걸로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고점을 한번 만들었죠. 고점 만들고 지금 자, 21선을 깼어요. 21선 9월 달에 깨고, 자, 다를 때는 지금 보면 거의 장이 지금 많이 이런 차트들이 많이 있거든요. 자, 지금 이렇게 깨진 다음에 다시 바로 빨리빨리 이렇게 회복을 해주고, 자, 9월 달에 장이 무너지니까 무너졌어요. 그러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큰 하락을 한 다음에 여기서 21선을 지금 회복한 종목이 있고, 회복하지 못하고 지금 딱 11선까지만 회복을 해주고 눌림목 주는 종목들, 크게 나누면 이런 두 종목으로 이렇게 많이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여기 고점 있죠. 여기 고점 있고, 자, 여기 돌파했죠. 돌파한 다음에 다시 눌림목 주는데 여기를 지지를 해주는 모양을 보여줬긴 했는데 다시 이제 하락세를 놓으니까 잘못 보면 이제 잘 이렇게 보면 역헤드 앤 숄더 형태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거를 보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자, 여기서도 그냥 이쪽에서만 보시면 고점이 낮아지는 쌍봉 형태가 될 수가 있고요. 여기까지 보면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 머리 이런 식으로 보면 역헤드 앤 숄더 형태가 될 수 있겠다. 그래서 이거는 종목이, 이거는 장이 무너졌으니까 그걸 인정을 하고 보더라도 반등이 이제 빨리 나와야 되겠죠. 그죠? 지금 보면 여기 고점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할까요? 여기를 할까요? 자, 이 부분을 할게요. 아예 깨졌던 부분을 밑으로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 보이시죠? 여기서 저번에 8월 달에 하락했었을 때 지지됐던 부분에서 반등 줬죠. 그리고 요번에도 정확하게 이 부분에서 반등을 줬기 때문에 이 라인이 되게 상당히 중요하다. 16만 3천원대, 16만 3천원대를 이탈을 하면 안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 저 거의 뭐 이 부분이긴 한데 지지됐던 그 라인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전 저점을 지키는 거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딱 중간까지 올라왔죠. 여기서 빨리 21선을 다시 거래량이 실리면서 올라와주고 정착을 한다면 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수 있겠죠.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 되겠고, 그래서 그게 아니다. 이제 반대 입장도 또 봐야 되겠죠. 해서 떨어진다고 하면, 자, 여기 이 저점을 깨면 안 돼요. 여기 이 라인이 강한 지지 라인으로 지금 확인을 우리가 해줬기 때문에 16만 3천원대를 깨면 안 된다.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16만 3천원과 지금 여기 20만 3천원, 20만원대, 20만원대에서 박스권을 형성할 수도 있겠다. 단기간에 그냥 바로 올리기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 왜 그러면 이거에 상당히 고평가가 돼 있죠. 이제 PBR 같은 경우도 71이니까 자, 평가는 회사는 상당히 고평가는 돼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지금 이 가격대에 지켜줘야 되고, 여기 20만원대. 자, 이런 식으로 박스권 형태를 가져야지, 여기를 이탈을 하거나 이탈을 하면 리스크 관리, 여기를 올라서면 그때부터 또 안정세에 가겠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 봤었을 때는 좀 기간 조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필요한데 혹시나 여기를 깨지면 리스크 관리를 해주셔야겠다. 자, 주봉을 봐도 이제 아직까지는 그 매도로 대응을 할 그런 단계는 아닌 거죠. 그죠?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고, 주봉상도 보면 왜 그러냐면, 자, 20주선을 아직 깨지는 않았어요. 20주선 아직 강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고 잘 버텨주고 있고, 여기 장대 음봉을 맞았기는 했지만 지금 한 여기 뭐 이틀 추석 이틀 거래 때 바로 이렇게 돌파해주고, 저번 주에 조금 음봉을 나왔긴 했는데 지금 여기 10주선과 5주선이 데드크로스 나오면서 거기에 저항을 좀 막고 있다, 이렇게 보이시고, 여기 20주선이 계속 이제 올라오겠죠? 이렇게 올라오고 지금 이 가격 16만 1,000원대, 16만 1,000원대나 16만 1,000원대 이 부분에서 지지를 해줘야겠다고 보여주고요. 그 부분이 거의 21선과 거의 21선 약간 아래 부분이죠. 그러니까 저점을 낮추더라도 이 부분 위에서 올리는 게 긍정적이다. 그리고 좀 거래량이 좀 주봉상 거래량이 좀 실리면서 올라가는 모양이 더 좋겠다. 한 번 정도 더 올릴 수도 있겠죠. 그죠? 올리고 여기까지 또 한번 노려볼 수도 있겠다. 근데 혹시나 여기 20주선이 깨지거나 아니면 이 라인을 깼었을 때는 이제 단기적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이제 관리를 하셔야겠다. 대응을 하셔야겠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중장기적으로는 아직 그런 매도 시그널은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자, 여기서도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가면서 상당히 강하게 올라갔던 종목이죠. 근데 저번 달에 볼린저 밴드 상단을 이탈을 하고, 자, 5월선은 지켜줬죠. 그리고 이번 달도 지금 옆으로 하면서 5월선은 지켜주고 있는데 음봉이다. 거래량은 좀 적지만, 자, 이 5월선을 잘 지켜주는지 월선은 또 중요하겠죠. 5월선 위에서 노를 때가 이왕이면 상승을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데고, 자, 5월선 아래로 내려오면 이 5월선이 저항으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바뀌기 때문에 지금 약간 변곡 현상이 변곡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대응을 하셔야 되죠. 자, 중간 위치입니다. 이 중간 위치에서 이제 매수는 좀 더 지켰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지켜봤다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갖고 가시는 분 대응은 여기서 쉽게 매도할 건 아니고요. 자, 위에서 잡히셨다고 해도 이런 부분에서 다시 반등 나올 때 추가 매수를 해서 단가를 낮추시는 것도 괜찮은 전략일 것 같고, 좀 만약에 새로 들어가실 분은 21선을 이렇게 돌파를 하고 지지를 받고 이렇게 올라갈 때 지금 현재는 한 바닥이죠. 여기서부터 보면 쌍바닥이긴 한데 이때랑 지금 시장 상황이 아직은 크게 완전히 상승 방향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때는 잘 대응을 하셔야겠다. 그래서 한 이왕이면 여기 밑에서 쌍바닥 아니면 이 여기보다 더 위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부분에서 안전하게 들어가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분봉봐도 자, 정배열, 자, 침체 구간에서 좀 빠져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지금 시장이 좋기 때문에 반등은 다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게 이제 세게 들어오느냐, 이제 약하게 들어오느냐 이런 거를 좀 확인을 하셔야겠다. 언제고 수급만 잘 들어오면 충분히 이런 거 한번 단번에 이렇게 요즘 시장은 금방 올릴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거 한번 보시면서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한국금융지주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금융지주도 보시면 여기 한번 크게 이렇게 여기 고점 높이고요. <clears throat> 저점 만들고, 자, 여기서 여기 고점 만들고요. 쭉 하락한 다음에 다시 상승 돌파, 여기 돌파하고 상승 주고 이탈 21선까지는 조정을 받고 바로 튕겨서 올라가죠. 자, 이렇게 올라가면서 너무 많네. 자, 여기를 21선을 몸통을 이 부분으로 할게요. 자, 이 부분 갭 떴으니까 갭 밑에 부분으로 라인을 그린다고 하면은, 자, 이 부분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21선에 지지를 받았죠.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 전환을 했어요. 자, 여기 이 부분에서도 몸통으로 돌파를 하면서 슈팅이 크게 나왔죠. 자, 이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 여기에서 지지를 해줬던 그런 부분이다. 보시면 되시고요. 자, 몸통으로 돌파를 한 상태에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고 다시 하락, 그 다음에 자, 딱 쌍고점을 여기서 만들어 버렸죠. 전 고점 부분에서 이제 차익 실현, 거래량은 터졌지만 전 고점에서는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겠다, 이렇게 보시고 그 이후로 조금 이렇게 많이 하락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느 부분에서 지금 지지를 받았는지를 이제 확인을 할게요. 자, 여기 부분에서 지금 지지를 받았어요. 여기 고점 부분과 여기 윗꼬리 부분, 자, 여기 윗꼬리 부분들 있죠. 이 부분에서 지금 다행히 이제 지지를 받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현재로는 강한 지지 라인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죠. 자, 이 부분 가격대가 한 69,400원, 69,500원 정도, 그 정도 라인이네요. 자, 이 부분이나 아니면 볼린저 밴드 하단 68,000원대, 69,000원대에서 69,500원에서 68,000원, 8,000원대 이 부분까지, 그래 아니면 여기서 이제 예, 그냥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도 잠깐 눌림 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있고, 근데 이게 뭐 이슈는 살아 있지만 좀 아직 기간적으로 이제 시간적으로 이제 좀 있다, 이렇게 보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기간 조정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이렉트로 계속 급등만 하지는 않을 것 같고, 자, 그렇다고 해서 크게 빠지지도 않을 것 같고, 자, 여기서 지지라인을 해서 이런 라인에 들어왔을 때 분할 매수 영역으로 잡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잡고 계시는 분들도 이제 이런 데서 분할 매수하고, 신규도 이럴 때 1차 매수, 자, 뭐 이런 라인에서 2차 매수, 자, 그 다음에 크게 더 떨어졌다 하면 이런 데서 3차 매수까지 생각을 하시면서 물량을 모아가는 전략을 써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아직 좀 길게 남았으니까요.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죠? 바로 올라갈 수도 있긴 하겠는데, 이런 날에 거의 뭐 시간에 뭐 이렇게 상 쳤을 날인가요? 한국금융지주가. 자, 이렇게 상 쳤을 때 단기적으로 빨리 빠져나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좀 하실 수도 있겠죠. 그죠? 자, 거의 뭐 시간에서 요즘 시간에서 상 쳤다고 해서 상치고 바로 강하게 10시에서 10시 한 15분 사이에 강하게 음봉으로 이렇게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음봉으로 떨어진다면 빨리 판단을 하셔야 돼요. 아니면 다시 내렸다가 양봉으로 전환할 때 그때 매수 타점으로 보시는 거고, 이럴 때는 음봉으로 밀릴 때는 빨리 차익 실현을 하셔야 되는 거고, 여기 라인을 그래도 9월 달에 조금 하락이 있었어도 이 라인을 지켜줬다는 건 중요한 가격대다. 그래서 이게 혹시 여기까지 내려와도 한번 좀 지지를 좀 해줄 것으로 보여줍니다. 아니면 이렇게 좀 이 라인에서 조금 더 횡보한다든지 여기서 한 이 정도까지 다시 또 올라왔다가 이 언더까지 올라왔다가 여기까지 이 언더까지 올라오면 볼린저 밴드 상단이 이렇게 이만큼 내려오겠죠. 그죠? 그래서 한 이 정도 이렇게 박스권 매매 좀 기간 조정까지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100%는 아닙니다. 자, 주봉 역시 계속 이제 여기서 상승을 했고 지금 어느 정도 선에서 자, 이 부분 슈팅 나온 다음에 이렇게 음봉으로 지금 떨어졌죠. 옆으로 거리 지금 주봉상으로는 거의 떨어지지 않을, 거래량은 별로 없지만 어느 정도 하방을 지켜주는 그런 모양새로 보이고 있고, 지금 20주선이 이렇게 우상향, 10주선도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단지 5주선을 아래에 있다는 거, 이거 위에 있으면 주봉상도 더 좋아 보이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이제 저항으로 있던 부분을 지지를 해주지 못하고 내려왔다는 거. 자, 여기를 다시 올라서서 좀 횡보를 해주는 게 이왕이면 더 좋겠죠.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것은 지금 아직까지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월봉도 봐도 지금 좋죠.
20월선 돌파하고, 자, 5월선 따로 올리는 거 좀 요번에 좀 기간 조정을 주면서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보시면 이렇게 한번 떨어졌다가 잠깐 눌림 주죠. 눌림 주고 다시 올라갔던 것 같이 좀 그런 식으로 좀 기다렸다가 5월선이 올라오면 그때 또 같이 맞춰서 또 올라가는 그런 기간 조정이 있을 수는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30분분도 그렇게 크게 흐름이 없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갭 떴을 때 이렇게 차익 실현이 많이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한국금융지주 아직까지는 뭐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고 조금씩 물량을 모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여기 있으신 분들도 뭐 이렇게 따라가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중장기를 보고 가신 분들은 좀 단가를 낮출 수 있을 때 좀 낮춰놔다 놓고 물량을 모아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천보, 그리고 천보 한번 보겠습니다. 천보. <clears throat> 자, 천보도 상당히 강하게 잘 올라갔던 종목이죠. 여기서 한 달, 두 달 상당히 지루한 기간을 줬던 종목인데 거기를 돌파를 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크게 슈팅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두 달을 잘 참으신 분들이 먹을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참지 않았고 이럴 때 상승에 따라갔던 분들은 단기적으로 큰 상승을 먹을 수 있죠. 자, 여기가 왜 그러냐면 여기가 21선을 쫙 강하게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여기서도 거의 뭐 옆으로 횡보는 했었어도 21선 이탈하면 바로 이렇게 회복해주고, 이탈하면 바로 회복해주고, 이탈하면 바로 회복해주면서 거래량 실리면서 돌파 나오면서 이때 2차 전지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등을 했고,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천보 종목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급등을 했죠. 그죠? 20만원까지 찍었었어요. 한 딱 100% 거의 찍고 지금 이렇게 조금 하락 내려온 다음에, 자, 어느 라인에서 지금 지지 라인을 형성을 했느냐, 여기 보시면 이 라인, 자, 여기서 돌파했던 이 부분이죠. 제가 예전에 여기 이거를 살 수 있는 부분의 라인을 그렸었던 걸로 보여지거든요. 여기서 돌파를 하고 고점 만들고 다시 전 고점을 넘은 이 장대 양봉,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의 이 부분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는 전략으로 한번 올렸던 걸로 기억을 되는데, 지금 이 부분에 여기서 이 부분을 훼손을 했지만 지금 여기 이 라인, 이 몸통 라인에 위에서 지금 지지를 받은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이것도 어느 정도 지지 라인을 형성을 하면서 거기에 오면 반등을 주는 이런 모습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차적으로 여기까지 자, 목표가 되긴 하겠지만 지금 아직까지는 다이렉트로 한 번에 올리기는 좀 힘들 수도 있겠죠. 그죠? 천천히 좀 기간을 하면서 위에 물량을 조금씩 잡아가는 그런 모양은 보일 수도 있겠고, 만약에 혹시 하락을 한다면 여기 14만 6천 원인 때를 지지 라인으로 잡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까지 내려오기 전까지는 좀 홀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크게 박스권으로 형성할 수도 있겠고요. 여기서 좀 지지부진하게 옆으로 횡보를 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리고 아니면 여기서 수급이 좀 지금 거래량이 너무 작잖아요. 거래량이 이렇게 좀 이때도 거래량이 되게 적었거든요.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해주는 그런 모양이 나올 수도 있겠다. 좀 거래량이 이렇게 실리는 타이밍 때 조금 같이 매수에 진입을 해도 되겠다 보여지고요. 이 부분 지금 고점 부분을 거의 한 여기로 잡을까요? 네, 거의 21선하고 비슷해요. 여기도 갭 떴긴 했지만, 자, 이 라인 위에서 지금 놀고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주가가 지금 현재 16만 6천원 위에서 놀고 있는 게 훨씬 낫다. 여기서 내려오는 것보다는 자, 여기 레벨 위에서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형성을 해주는 게 훨씬 좋겠다. 근데 단기적으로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이 저항일 수는 있겠죠. 여기서 올린다고 해도 이제 만약에 19만원, 이 18만, 19만원 정도에서 저항으로는 한번 느낄 수도 있는 그런 가격대입니다. 자, 여기서 19만원대까지 올라가면 단기 수익을 챙기던지 해야 되겠죠. 여기서 많이 들어갔다고 해도, 자, 챙기고 그 다음에 다시 떨어지면 이렇게 박스권으로 형성을 하셔도 괜찮고요. 이제 윗꼬리 부분은 자, 한번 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음봉을 크게 맞았지만 지금 뭐 중장기적으로는 아주 괜찮죠. 지금 5주선 잘 이탈하고 다시 회복해주고 지지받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괜찮아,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도 자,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한번 상장된 후에 한번 상승하고, 자, 눌려졌는데 어디까지? 이 라인까지만 딱 지지를 받아주고, 이거는 좀 제외를 한다고 해도요. 보고 쌍바닥 찍고 급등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좀 더 홀딩을 하면서 가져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 왜 그러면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도 지금 타고 있고요. 그죠? 5월선도 지금 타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중장기적으로는 뭐 매도 사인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진 않았다. 보시고 지금 일봉상에서도 그런 사인이 나오지 않았죠. 자, 이 라인 잘 지켜주고 있고요. 그래서 크게 이 라인을 지금 벗어나지만 않으면 괜찮은 또 상승세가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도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알테오젠 한국금융지주 천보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